내가 이스라엘의 십일조를 레위 자손에게 기업으로 다 주어서 그들이 하는 일 곧 회막에서 하는 일을 갚나니 이후로는 이스라엘 자손이 회막에 가까이 하지 말 것이라. 죄값으로 죽을까 하노라. 그러나 레위인은 회막에서 봉사하며 자기들의 죄를 담당할 것이요 이스라엘 자손 중에는 기업이 없을 것이니 이는 너희 대대의 영원한 율례라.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거제로 드리는 십일조를 레위인에게 기업으로 주었으므로 내가 그들에 대하여 말하기를 이스라엘 자손 중에 기업이 없을 것이라 하였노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레위인에게 말하여 그에게 이르라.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받아 너희에게 기업으로 준 십일조를 너희가 그들에게서 받을 때에 그 십일조의 십일조를 거제로 여호와께 드릴 것이라. 내가 너희의 거제물을 타작마당에서 드리는 곡물과 포도주 틀에서 드리는 즙같이 여기리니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에게서 받는 모든 것의 십일조 중에서 여호와께 거제로 드리고 여호와께 드린 그 거제물은 제사장 아론에게로 돌리되 너희가 받은 모든 헌물 중에서 너희는 그 아름다운 것 곧 거룩하게 한 부분을 가져다가 여호와께 거제로 드릴지니라. 이러므로 너는 그들에게 이르라. 너희가 그 중에서 아름다운 것을 가져다가 드리고 남은 것은 너희 레위인에게는 타작마당의 소출과 포도주 틀의 소출같이 되리니 너희와 너희의 권속이 어디서든지 이것을 먹을 수 있음은 이는 회막에서 일한 너희의 보수임이니라. 너희가 그중 아름다운 것을 받들어 드린즉 이로 말미암아 죄를 담당하지 아니할 것이라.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의 성물을 더럽히지 말라. 그리하여야 죽지 아니하리라.
사월 이십육일 수요일 민수기 십팔 장 이십일 절에서 삼십이 절 말씀을 통해 레위인은 내가 책임진다 라는 말씀으로 함께 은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제사장에 이어 레위인도 하나님이 십일조를 통해서 돌보고 보살펴 주십니다. 십분의 일이 십분의 십 전체를 상징하듯이 레위인이나 제사장도 이스라엘 전체를 상징합니다. 이 십일조를 통한 레위인과 제사장 지원이 오늘날 영적 레위인이자 제사장인 우리에게 어떻게 적용될 수 있을까요? 요셉의 지파가 두 분깃을 차지하고 레위 지파에게는 땅을 분배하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이 기업이 되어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레위 지파는 백성들이 성소에 가까이하여 죽임을 당하지 않도록 지키는 일을 하면 그들의 삶은 하나님이 책임지십니다.
백성들이 하나님께 드리는 십일조 레위인의 몫으로 주셨습니다. 이스라엘은 성막이나 성전에 내는 성전세의 성격을 띠기 때문입니다. 매년 드리는 곡식의 십일조와 짐승의 초태생은 중앙 성소를 위한 십일조가 되었습니다. 여전히 복음의 일꾼의 생계를 책임지는 일은 성도의 중요한 의무입니다. 제사장은 레위인의 십일조로 생활합니다. 헌물로 받은 것 가운데 아름다운 것, 즉 거룩하게 구별한 부분을 가져다가 여호와께 거제로 드리면 제사장 몫이 됩니다. 이 명령에 순종하고 성물을 더럽히지 않으면 남은 것을 풍족하게 누리게 하십니다. 우리가 이 시대의 레위인이고 제사장입니다. 십일조는 우리의 소유 전부가 하나님 것임을 표현하는 일입니다. 성도든 전문 사역자든 복음과 하나님 나라를 위한 일에 우리의 소유를 사용하는 모든 행위가 우리 시대의 제사장과 레위인을 돌보고 지키는 삶에 참여하는 일입니다. 오늘 또 말씀을 통한 깨달음으로 우리의 소유가 하나님 나라를 위해 사용되어지길 축복합니다.